조금 어려워요, 이 내용은. 아래쪽에 좀 필기할게요. 칠십일 페이지. 사실 이걸 제대로 이해하려면 인격이라는 걸 좀 알아야 돼요. 인격. 인격이 크게 둘로 나눠지는데, 일단 출생을 하면, 우리나라에서 출생을 하면 개인격이라는 게 부과돼요. 개인격. 그래서 개인이 돼요. 일단 출생을 하면. 인간의 고유의 권한이 있는 거죠. 근데 이제 법인이 되려면, 법인격이 부여되려면 상법 내용인데 등기라는 걸 반드시 해야 돼요. 설립 등기를 해야지만 법인이 법인격이 부여돼서 법인이라는 단체가 돼요. 이제 법인이 됐다? 법인세가 부과되는 거고, 출생해서 그냥 개인이다? 개인의 소득세가 부과되는 거예요. 그 인격에 따라서 소득세가 부과되느냐 법인세가 부과되느냐 달라지는 거죠. 근데 이 중간 성격인 애매모호한 자들을 법인 아닌 단체라고 표현하는데, 이 법인 아닌 단체가 법인이 될 수도 있고 개인이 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까다로워요. 그래서 법인 아닌 단체가 법인이 된다면 법인으로 보는 법인 아닌 단체예요. 어렵죠. 그러니까 법인으로 보지 않는 법인 아닌 단체, 개인이 되면. 그래서 법인 아닌 단체가 법인 되려면 첫 번째는 당연히 법인이었던 거예요. 그래서 당연 의제법인이라는 게 있고, 두 번째는 신청해서 승인받아야지만 법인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신청 승인법인이라는 게 있어요. 그래서 이 둘 중 하나에 해당된다면 이 법인 아닌 단체를 법인으로 봐서 법인세라는 걸 과세해야 되는데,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이 당연의제법인 신청 승인 법인이 되더라도 모두 비영리법인이 돼요. 영리법인이 아닌. 영리는 이익을 구성원한테 분배한다는 표현이죠. 그럼 비영리 이익을 구성원한테 분배하지 않는다는 건데, 이 둘 요건을 나중에 디테일하게 보시면 모두 수익을 구성원에 분배하지 않을 것, 이런 요건이 들어가요. 그래서 비영리법인이 돼요. 근데 이러한 법인들이 왜 법인이 아니었냐면 둘 다 등기를 하지 않았어요. 그래서 일단 원칙적인 법인이 아니었던 거예요. 근데 등기를 하지 않았다는 이유 빼고는 모두 법인의 성격과 같기 때문에 법인으로 보는 거죠. 이런 디테일한 건 사실 국세기본법에 나와요. 심지어 소득세도 아니고. 근데 이걸 이해하지만 지금 이 개인의 소득세 좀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쭉 흐름을 보고 있는 건데, 그래서 이런 당연의제법이나 신청승인법인이 안 됐다. 그때 이제 이 법인 아닌 단체는 개인에 대한 소득세가 부과돼야 되는 거예요. 이런 요건이 안 됐다면.
그래서 일 또는 이 아닌 경우에는 요 당연이나 신청 승인범위 안 되면 그때 이제 개인에 대한 소득세를 부과해야 되는 법인 아닌 단체가 되는 거예요. 법인으로 보지 않는 법인 아닌 단체. 그래서 여기까지 잘 왔어요. 이제. 근데 여기서 하나 더 들어가야 돼 또. 이 법인 아닌 단체가 마치 개인처럼 소득세를 부과해야 되는데 이 법인 아닌 단체가 이제 빨간색 다시 한번 좀 둘로 나누시면 저 벌어들인 소득을 이익을 구성원에게 분배하고 있었냐, 이익을 구성원에게 분배하지 않느냐에 따라서 소득세 납세 의무가 또 달라져요. 이익을 구성원에게 분배한다는 표현은 저 법인 아닌 단체를 통해서 공동사업을 영위하고 있다고 봐요. 공동사업. 그래서 이때는 저 법인 아닌 단체를 공동사업장으로 봐요. 그거 공동사업이구나. 근데 그 법인 아닌 단체에서 벌어들인 소득을 이익한테 분배하지 않았다? 그럼 그 단체 자체가 진짜 일 거주자 또는 일 비거주자가 되는 거예요. 일 비거주자. 이제 진짜 단체 자신이 마치 개인처럼 돼서 납세 의무를 지는 거죠. 이익을 구성원한테 분배하지 않아야만. 이익을 구성원에게 분배했으면 공동사업이 된다 그랬잖아요. 근데 이것도 더 소득세에서 들어간 내용인데, 공동사업이 되면은 그 공동사업장에 대해서 과세하지 않고 분배된 소득에 대해서 개별 납세의무를 져요. 그 사업장에 대해서 납세의무를 안 지고 공동사업자 하나하나에 대해서 각자 납세의무를 져요. 소득세를. 이건 지금 단체 자신이 일 거주자 일 비거주자가 된 거예요. 법인 아닌 단체가. 근데 그 사람들이 거기 대표자가 신고하는 거예요. 그래서 법인 아닌 단체 대표자가 법인 아닌 단체 소득이 이만큼 발생했습니다. 입회사 근연기가 발생했습니다. 퇴직연도가 발생했습니다. 이렇게 신고하는 것이고, 공동사업이 됐을 때는 그 벌어들인 소득을 구성원한테 다 뿌려야 돼요. 무조건. 그 받은 소득에 대해서 각자 개별 납세의무를 져요. 그래서 이때는 개별 납세의무를 지는 거예요. 중요한 게 누구끼리 개별 납세면 공동사업자. 항상 스토리식으로, 스토리텔링으로 다시 한번 좀 리마인드 해보시면, 인격이 일단 출생을 하면 다짜고짜 개인격이 부여되는데 법인격이 부여되려면 등기라는 걸 해야 돼요.
근데 이러한 등기만 안 했지 사실상 성격이 법인인 같은 법인 아닌 단체는 당연 의제법인 또는 신청해서 승인받아서 법인이 될 수 있어요. 근데 이러한 법인도 모두 수익을 구성원한테 분배하지 않기 때문에 비영리 법인이 된다는 거죠. 근데 이거는 법인세에서 배우는 내용이고, 근데 이러한 스토리가 모르고 다짜가 좀 어려우니까 이런 당연의제법이나 신청 승인이 안 됐다면 그때는 법인 아닌 단체가 일 거주자 또는 일 비거주자 될 수도 있으면서 또는 공동사업을 할 수도 있다는 거죠. 그 구분이 법인 아닌 단체에서 번 소득을 이익한테 뿌리냐 뿌리지 않냐. 뿌린다면 그 법인 아닌 단체는 공동사업이구나. 공동사업이 된다면 공동사업자의 개별 납세 의무가 있구나. 근데 이익을 구성원한테 분배하지 않았다면 법인 아닌 단체가 하나의 일 거주자 일 비거주자가 돼서 이 부분은 앞에서 배웠던 지금 주소나 백팔십 일 거소로 따지는 거예요. 근데 단체는 주소가 없기 때문에 그 본점의 유무로 따지는 거예요. 주소 대신 본점. 아무튼 그건 좀 디테일하고, 아무튼 일 거주나 일 비거주로 봐서 단체 자신이 납세의무 진다요. 단체 자신이. 공동사업은 단체 자신이 납세의무 지는 게 아니라 개별 납세의무 진다. 공동사업자가. 그 차이를 잘 구분하셔야 되고.